강사님, 광학계 설계 규격서에는 어떤 내용들을 포함해야 하나요?
광학계 설계 규격서는 조형 방식과 재료에 따라 달리 작성할 수 있는데요. 보통 광원을 포함해서 재료를 경화 또는 소결, 용융할 수 있는 광 에너지가 재료 표면에 도달하기까지 필요한 모든 부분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음, 어떤 항목들이 파악해야 하나요?
네, 광원 및 광학계의 성능, 광원, 가공 속도, 그리고 수량과 비용, 광학계 재료 및 마감, 사용 가능 재료 및 유지관리, 그리고 수명, 안전사항과 운용 환경까지 포함되어야 합니다.
네, 정말 많은 내용들이 설계 규격서에 들어가네요.
그렇죠. 광원 및 광학계의 성능은 최종 성형품의 품질과 가공 속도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지만 가공 시간은 더 많은 가공 경로로 인해 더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성형물의 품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외관 부분은 작은 빔으로, 내부는 큰 빔으로 주사하여 품질과 가공 속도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광원은 사용 가능 광경화 수지의 반응, 파장대에 맞게 설계해야 하는데요. 가공 속도를 높이기 위해 높은 파워의 광원을 사용합니다.
가공 속도에는 주사 미러의 회전 속도와 가속도가 직접 영향을 미친다고 했는데요. 그 외에 다른 영향도 있나요?
네, 광원의 파워와 재료의 경화 속도와 주사 미러의 최대 주사 속도를 제한하기도 합니다. 전사 방식의 경우에는 재료의 경화 속도에 따라서 전사 시간이 정해지고 주사 방식에 비해 매우 빠른 가공 속도를 가질 수 있어요.
전사 방식과 주사 방식에 따라 가공 속도에 영향을 주는 것도 다르네요. 그런데 수량은 어떤 구성의 수량을 말하는 건가요?
아, 수량이요? 레이저의 개수를 말하는데요. 보통 한 개의 레이저가 사용되는데 빌드 사이즈가 크게 두 개 이상을 고려합니다. 레이저의 개수만큼 광학계가 설치되어야 개별 제어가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네, 강사님, 설계 규격서의 비용도 들어가던데요. 쓰리디 프린팅의 비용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쓰리디 프린터에서는 광원 및 광학계의 비중이 전체 비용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 시스템의 가격을 고려해서 광원의 비용을 산정해야 하는데 광원의 최대 사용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아, 최대 사용 시간이 정해져 있다면 광원 선정할 때 많이 찾아봐야겠네요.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그 외에도 광원의 파장대에 따라 광학계 재료를 선정해야 하는데, 렌즈는 anti-reflection 코팅이 되어 최대한 많은 양의 에너지가 렌즈를 통과해야 하고, 반사경의 경우 전반사가 일어나게 코팅이 되어 있어야 해요. 또한 쓰리디 프린터는 매우 높은 정밀도를 요구하기 때문에 광학계에 사용되는 기계 부품의 마감은 높은 수준으로 해야 하고, 광원을 바탕으로 사용 가능한 재료의 정보도 포함되어야 하죠.
설계 규격서를 작성하려면 많은 정보 검색이 필수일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설계 규격서에 설계에 대한 내용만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광은 작은 이물질에도 난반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광학계를 유지 보수하는 방법도 작성해야 하고요. 광원의 수명도 작성해야 해요.
아, 그래서 안전사항도 설계 규격서에 들어있는 거네요.
그렇죠. 높은 에너지의 광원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유의사항 작성은 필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학계를 운용하기 위한 환경, 즉 온도와 습도를 포함해 광학계 구동을 위한 전기 파워 등도 작성해야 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강사님, 설계 규격서를 작성하고 난 뒤에는 어떤 일을 하나요?
설계 규격서를 작성했다면 설계 제작도를 작성해야겠죠?
설계 제작도요?
네. 광학계 설계를 위해 제작도를 작성하는데, 제작도는 부품도와 조립도로 나눠 작성합니다.
음, 따로 작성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부품도는 부품을 제작하기 위해 부품 가공을 위한 상세 정보를 포함하는데요. 형상, 치수, 재료, 마감, 공차, 가공 정보 등의 정보를 포함해야 하고요. 조립도는 완성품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모든 부품을 포함하여 조립에 대한 과정, 동작 범위 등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광학계 평가 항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주사 방식 공정의 경우 레이저빔 초점의 크기 및 모양, 파워와 주사 장치의 정밀도와 속도에 대한 평가를 실시합니다. 전사 방식 공정의 경우에는 광 패턴의 정밀도와 파워에 대해 평가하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는 에스엘에이, 에스엘에스 공정에 대한 정보를 인터넷 검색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엘에이와 에스엘에스 공정에 대해 확인해 보셨나요? 이번에는 규격서를 바탕으로 광학계 설계 규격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 설계 규격서는 어떤 방식을 사용했나요?
에스엘에이 방식을 사용했네요.
잘 확인하셨네요. 그럼 적층 두께는 얼마나 되나요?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아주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한데요.
설계 규격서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네요. 그럼 이번엔 최대 제작 크기와 레이저 소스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삼백 곱하기 삼백 곱하기 삼백 밀리미터까지 제작이 가능하고요. Solid State Blue Edge를 사용하고 있네요. 그리고 공급 전원은 에이씨 이백삼십 볼트이고 소비 전력은 오십에서 육십 헤르츠, 장비 무게는 오백 킬로그램입니다.
설계 규격서를 아주 잘 이해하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이게 다 강사님 덕분입니다.